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세종시 하봉리에 조성되고 있는 전원주택단지 봉황마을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봉황마을 정상에 올라서 행복도시 나성동 주상복합 아파트를 남동향으로 바라보며 설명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시원스러운 전원주택 단지였습니다. 세종 봉황마을은 보시는 것처럼 도로, 전기, 통신, 상하수도 등 지중화 작업을 다 마치고 보시는 것처럼 준공을 앞두고 있는 전원주택단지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무를 심고 가로등, 가로등을 어, 설치하고 씨씨티비 등등을 어, 설치하게 되면은 어, 준공 검사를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준공되는 전원주택 단지로 리스크 없이 선택해도 좋은 어, 전원주택 단지였습니다. 특히 보이시는 것처럼 세종시 대지조성 사업으로 조성하기 때문에 아, 준공되면 아름다운 전원주택 마을이 조성되어 아, 쾌적한 전원생활 가능하였는데, 보시는 것처럼 나성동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이렇게 시원스럽게 보이는 아, 뷰와 행복도시를 아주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미래가치 높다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세종시 전원주택단지를 아, 소개하자면은 아, 행복도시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분양가가 상당히 아, 고가입니다. 행복도시 바로 옆에는 세종 그르노블 고운 등이 있는데 약 오백만 원 아, 등에 조성되어 있고, 세종 포레스트힐 등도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좋은 빌리지 삼백오십만 원 정도 등 약 삼백오십에서 오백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 아, 이곳은 아, 거의 반값에 가까운 아, 금액으로 분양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망설이지 마시고 빠른 내방과 상담 당부드립니다. 아, 세종시 하봉리에 들어서는 전원주택단지 아, 봉황마을이 에, 특별한 점은 아, 지금 바로 우측이 아, 공주시 신관지구 아파트 단지 모습들이 보입니다.
지금 자세히 보면은 보이게 되는데, 지금 이 신관지구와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위치 아주 가까운 거리에 동현 송선지구가 개발될 예정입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약 칠천팔백여 세대의 신도시가 들어서게 되는데, 이것이 개발하면 개발할수록 미래가치 높을 것이고, 아, 지금 이 방향으로 서세종 아이씨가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지만은 서세종 아이씨가 지금 이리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이천이십사 년 개통하게 되면은 서울 경기권에서 한 칠십 분이면 이곳까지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나, 아, 도심 속 도심형 전원주택 단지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소개드리며, 준공 되기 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받아서 보장된 미래가치 마음껏 누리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 밖에도 세종 봉황마을에 대해서 더 자세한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지 최성호 본부장 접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을 다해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 년 전서부터 세종시, 공주시, 청주시 토지전문 본부장으로 근무하면서 공직생활을 마쳐 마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종시, 공주시의 토지 가격 어떻게 형성되고 어떻게 높아갔는지 누구보다 잘 설명드릴 수 있고, 어, 세종시, 공주시 전원주택단지 제가 모르는 것이 없기 때문에 다 입지 비교해 드릴 수 있고 가격 비교해 드릴 수 있습니다. 미래가치 비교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마음 편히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얻으시길 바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남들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에서 분명코 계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말씀드리니 망설이지 마시고 마음 편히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 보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연락처는 공일공 이이사육 공사공육 번 최성호 본부장입니다. 빠른 내방과 산, 상담 속에 보장된 미래가치 마음껏 누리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세종 하봉리에 들어서는 전원주택단지 봉황마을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